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어, 오늘 본문과 에베소서 삼 장의 내용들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만 이러므로 또 그러, 그러므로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어, 말씀이 시작할 때는 그 앞에 있는 내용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삼 장에서 유, 어, 사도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했냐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한 백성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정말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서로 갈라지고 서로를 비방하고 서로의 책을 잡으려고 그렇게 살아갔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었고 자매가 된 이유와 근거가 무엇이냐? 바로 이전엔 잘 몰랐지만 하나님의 그 크신 구원의 계획이 이방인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증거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내가, 내가 이방인들을 위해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이 지금 에베소서를 들어 읽고 있는 사람들은 에베소 교인입니다. 에베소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이 되겠고, 그들이 정말 자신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일한 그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 있는 것을 기뻐할 리가 없겠죠. 미안하고 죄송하고 참 안쓰러운 마음이 가득할 것인, 가득할 것인데 그들을 향해서 말하기를 내가 지금 받는 이 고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 때문에 옥에 갇히고 여러 가지 받는 그 고난들로 인해서 낙심하지 말아라 그렇게 오히려 격려를 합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쉽게 어우러질 수 없는 자들이지만 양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된다면 그들이 서로 온전한 하나님의 공동체로 지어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풍성하고 깊고 넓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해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풍성해져서 온전해진 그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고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하나로 묶이는 그 현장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기적이 나타나는 곳 아닙니까? 그 풍성한 그 사랑이 넘치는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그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삼 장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누구든지 한 교회로, 하나님의 자녀로 품으시고 그 가운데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일 절에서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이냐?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고난받고 있는 내가 너희에게 권면하노니 무엇을 권면하느냐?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라, 그렇게 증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부르심을 받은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은 어떤 자격이나 요건이 우리가 무슨 충족시켜서 그것을 우리가 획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내 주인이 되어서 내 뜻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구체적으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 절 말씀의 근거에서 어, 말할 수가 있지요. 우리가 받는, 우리가 구원받은 신자의 아, 그런 삶을, 그 신분을 가졌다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절 말씀에 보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라 그렇게 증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겸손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정말 결단을 하고 오늘부터 내가 겸손해야겠다라고 하면 겸손해지는가? 물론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어떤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겸손할 수가 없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어떠한 존재인가를 깊이 생각해보고, 야, 어떻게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여 주셨는가 하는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할 때 겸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격이 나의 괜찮음, 나의 반듯함, 어떤 나의 의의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았다면 정말 버러지 같고 부끄럽고 한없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부족한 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구원을 받았구나 하는 그 마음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다른 성도들과 많은 사람들 앞에서 겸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온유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온유함은 어떨 때 나타나느냐? 어떤 잘못을 상대방이 했을 때 쉽게 화내지 않는 것입니다. 또 오래 참음은 어떤 것이냐? 상대방이 잘못된 일로 인해서 자주 실수를 해요. 그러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나에게도 실질적인 피해가 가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정말 지속적으로 골머리가 아프고 그것이 지속적으로 나에게 피해를 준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용납하고 그 일들로 인해서 그들에게 앙심을 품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사랑하면서 그 사람들을 보듬어 안고 아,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오래 참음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분명히 기억하게 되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게 됩니다. 굳이 우리가 한 분을 꼽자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삶, 구원받은 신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있었지만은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서 자신을 낮추시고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겸손하게 자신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칠, 육 절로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 오셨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앞에서 정말 동등된 자신의 뜻을 주장할 수 있었지만은 그 구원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가지고 오시는데 자신을 낮춰서 겸손한 모습으로 나타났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해 보니까 그, 그 하나님 앞에 낮추게 된 결과가 어떻게 됐냐라고 이야기할 때 죽기까지 복종하셨을 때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그렇게 증거를 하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알고 내려오신 겁니다. 사람이 자기가 고난받을 것을 잘 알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 가운데서 불안해할 수 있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앞으로 일어날 일이 결코 좋지 않고 그것이 정말 기쁜 일이 아니라고 할 때에 그 길로 가는 것은 더욱 어려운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그 구원의 계획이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내려오셨고 자신이 이 땅 가운데서 죽을 것을 아시, 아시기 때문에 겸손함 가운데서 왔지만 고통이 있는 것이죠. 그 고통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 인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이렇게 괴롭고 고통을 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겟세마네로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시지요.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그 고통을 떠올리면서 고통 가운데 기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럼 그 고통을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그 고통을 당할 것을 알고 왜 이 땅에 오셨느냐? 바로 사랑 가운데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고통당하고 죽어야 할 것을 알고 아, 하나님 앞에 아, 자신이 드려져야 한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이 자신의 유익이 아니고 죄 가운데 허덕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쓰럽게 여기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사랑 가운데 품어야만 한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이야기한다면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없는 것을 알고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로 닮아가는 그러한 모습에 순종해야 되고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부르심에 받은 일에 합당하게 살 것을 요구합니다. 그 가운데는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 온유하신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 가운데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그 거룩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우리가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본받기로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